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기를 원하시는 생명의 복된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로 삼십칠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삼십 절을 먼저 읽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후 삼 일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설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특별히 다른 데 간 곳은 없고 그냥 푹 잘 쉬다가 왔습니다. 어, 항상 명절 때 되면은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데 올해는 다행스럽게 큰 사건과 사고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은 성탄절에 관계된 설교와 연말연시에 관계된 설교를 하느라고 마가복음 강해를 잠시 중단했습니다. 이번 주일부터 다시 마가복음 강해를 계속하려고 합니다. 방금 읽은 성경 본문은 변화산 사건 후에 일어난 일을 기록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높은 산에 올라가서 영광스럽게 변하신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장차 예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미리 보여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제자들에게 몰아닥칠 박해를 천국에 대한 소망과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이겨내도록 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은 삼십 절에서 그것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떠나신 그곳은 변화산에 있는 갈릴리 북쪽을 말합니다. 그리고 갈릴리 가운데로 지나셨다고 하는 표현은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지 아니하시고 그대로 통과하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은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고 예수님께서 자신의 행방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않고 조용히 갈릴리를 통과하려고 하신 이유를 말씀합니다. 이에 대해서 새번역 성경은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그들은 거기에서 나와서 갈릴리를 가로질러 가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이것을 남들이 알기를 바라지 않으셨다. 그것은 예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사람들이 그를 죽이고 그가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날 것이라고 그들에게 말씀하고 계셨기 때문이라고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번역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삼 년간의 공생애 기간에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을 제외하고는 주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중심부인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정치와 종교 그리고 경제적으로 소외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는 그곳을 가리켜서 사망의 그늘질 땅이라고까지 표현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서 가난한 사람들과 병자들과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서 함께 지내시면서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저는 다리를 고쳐주시고 그들의 감긴 눈을 뜨게 하시며 그들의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언제든지 수많은 사람들, 마음 상한 사람들, 육신적으로 병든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들이 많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예수님께서는 그가 가시는 곳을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반드시 유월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것은 단순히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가 아니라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죽임을 당하시기 위해서 올라가시는 것이었습니다. 잠깐 유월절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유월절은 주전 천사백오십 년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로서 유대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지키던 절기가 일곱 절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고 하신 말씀에서 유월절에 가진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에 내리신 열 번째 재앙인 장자들의 죽음을 통해서 비로소 출애굽할 수 있었습니다.
아홉 가지 재앙을 당하고서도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던 이집트 왕 바로가 열 번째 장자들의 죽음이라는 재앙을 당하고서야 하나님께 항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열 번째 재앙으로 이집트에 있는 모든 가정에서 장자들이 죽임을 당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죽음의 사자가 문 밖에 바른 어린 양의 피를 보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을 기념하여 유월절이라고 한 겁니다. 유월은 한문으로 지나갔다 혹은 넘어갔다라는 뜻입니다. 즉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유월절을 영어로는 Passover라고 하고 히브리어는 페사흐, 헬라어로는 파스카라고 하는데 모두가 다 넘어갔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들입니다. 그런데 주전 천사백오십육 년에 있었던 유월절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영적인 출애굽에 대한 예표였습니다. 이집트에서 바로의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얻고 노예 신분에서 해방된 것처럼 세상에서 죄의 종으로 살아가던 우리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로 구속을 받아 죄에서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이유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시기 위하여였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보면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증언하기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증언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심으로써 인류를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번 유월절에 예루살렘 올라가시면 마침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할 것을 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때가 언제입니까? 금요일이지요. 그날이 바로 유월절 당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죽임 당할, 어, 예수님이 죽임을 당하실 것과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여러 차례 반복하여 말씀하셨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거나 병자들을 고쳐주시는 일들은 하지 않고 오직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일에 전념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전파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예수님의 증오와 함께 중단되느냐 아니면 예수님께서 죽으신 후에도 계속 전파되느냐 하는 것이 오직 제자들에게 달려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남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제자들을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삼십이 절을 보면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제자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한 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첫째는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동족인 유대인들에게 넘겨져서 죽임을 당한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생각은 메시아가 오면은 정치적으로 이스라엘을 회복하여 다윗 왕국을 건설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유대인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서 유대 왕국을 건설할 분이 오히려 동족의 유대인들의 손에 넘겨 죽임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관과는 전혀 상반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자들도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했다는 겁니다. 둘째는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제자들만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가 다시 살 수 있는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도 상징적으로 영적인 의미로 해석하려는 그런 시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제자들이 이 사실을 묻기도 두려워한 것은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생각조차 하기 싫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여전히 전통적인 메시아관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사실은 제자들이 길에서 쟁론한 내용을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삼십사 절은 그들이 제자, 어, 제자들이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고 쟁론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왜 서로 누가 크냐고 쟁론했을까요? 그것은 이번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올라가시면 로마 군대와 헤롯 정권을 물리치고 드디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실 것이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도 한 자리씩 주어질 텐데 그때 누가 보다 높은 자리에 오를 것인가 하는 것이 제자들의 중요한 관심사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시기 위해서 비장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올라가시고 계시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심정은 아랑곳 없이 저마다 한 자리씩 차지할 생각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얼마나 기가 막히셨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어쩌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간다고 말은 하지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질 생각은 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어서 그저 복받을 생각, 성공하고 출세할 생각들만 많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생각을 나무랄 수도 없는 것이 우리들도 거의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십육 절을 보면은 예수님은 열두 제자를 불러다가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마가복음 전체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태복음의 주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시고 마가복음의 주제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이 주제에 따라서 마가복음 전체를 관통한 핵심 구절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은 바로 이 십 장 사십오 절의 말씀을 분기점으로 해서 전반부 십 장 사십오 절 앞에 있는 부분은 섬기러 오신 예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 후반부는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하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일주일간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 그런 두 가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고 가르치셨는데, 이것은 물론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는 정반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뭡니까? 높은 사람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섬김을 받는 자이지요. 이 가르침에 따라서 우리 교회에서는 목사나 장로에 대해서 특별한 대우를 하지 않습니다. 목사나 장로는 낮은 자리에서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목사나 장로가 교회에서 첫째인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가 목사나 장로에게 특별한 대우를 하지는 않지만 성도들은 목사나 장로를 존중하는 것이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하나님의 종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목사나 장로를 존중하는 것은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에 대해서 베드로가 장로와 성도들에게 함께 권면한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 일 절에서 오 절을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더러운 이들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더러운 맡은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다 서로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장로들에게 주는 권면이고 마지막 오 절은 성도들에게 주는 권면입니다. 장로들에게 뭐라고 그럽니까? 양무리들에게 본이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성도들에게는 장로들을 존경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품에 안으시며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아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어린아이는 꼭 나이가 어린 우리 저 유나 같은 그런 어린아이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섬김의 모델로 어린아이를 내세운 것은 그 당시에는 어린아이가 가장 낮고 천하고 약한 존재로 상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비슷한 말씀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하셨는데 굶주리고 옥에 갇히고 헐벗은 자를 돌보는 것이 곧 예수님 자신을 섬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고 강조를 하셨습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찾아오신다면 우리는 앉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영접할 것입니다. 그렇지요? 지금 주님이 오셨는데 와, 누구 왔나 하고 쳐다볼 분이 있겠습니까? 다 벌떡 앉은 자리에 일어나서 주님을 영접하려고 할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바쁘거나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는 핑계로 주님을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영접해야 할 주님은 지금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시고 천사들로부터 영접을 받고 계십니다. 그 대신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영접해야 될 주님의 분신들을 우리에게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은 우리 가운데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작다는 것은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하찮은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음에는 상처가 있고 육신적으로는 병이 들었으며 경제적으로는 궁핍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예의 바르고 공손한 사람들이 아니라 도리어 무례하고 감사할 줄 모르고 대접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섬겨야 될 사람들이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감사하다는 말을 기대했다가는 실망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들에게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당연히 해야 할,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주님의 말씀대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주님의 이름으로 이런 사람을 대접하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친히 상급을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대접한 것처럼 했기 때문에 주님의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 있는 작은 자 한 사람에게 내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면 내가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냉수 한 그릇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간단한 냉수 한 그릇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 냉수 한 그릇 뭡니까? 그저 물 한 컵 정도 생각하시겠죠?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팔레스타인 지방은 굉장히 덥고 건조한 곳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물 한 잔을 얻어 마시기가 굉장히 귀한 곳이지요. 더구나 시원한 냉수 한 그릇을 얻어 마시기는 쉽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냉수라고 말씀하셨는지를 우리는 주목해야 돼요. 그저 물 한 그릇이 아닙니다. 왜 냉수라고 그랬습니까? 그곳이 굉장히 무더운, 무더운 곳이기 때문에, 갈증이 심한 곳이기 때문에 냉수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더운 여름날 시원한 냉수 한 그릇을 마셔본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기쁨과 만족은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냉수 한 그릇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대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가찮게 물 한 컵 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목마른 사람에게, 갈증이 시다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시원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사람이 되라. 주의 이름으로. 즉 이 말씀은 어떤 사람의 절박한 필요를 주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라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구하고 있는 냉수 한 그릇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내가 줄 수 있고 또 주어야 할 냉수 한 그릇은 무엇일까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주위에 누군가가 나에게 냉수 한 그릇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냉수 한 그릇이 반드시 돈, 물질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그 냉수 한 그릇은 슬픔과 절망에 빠져있는 사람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냉수 한 그릇은 지쳐서 쓰러지는 사람에게 손을 내밀어 일으켜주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 냉수 한 그릇은 입맛을 잃은 병자에게 맛있는 반찬을 만들어 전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평생 섬기는 자로 사시면서 제자들에게 섬기는 본을 보이셨습니다. 그 섬김은 남에게 보이거나 칭찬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진실된 섬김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도 너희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세상에서는 뭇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자가 가장 높은 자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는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가장 높은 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주님의 가르침을 받들어서 모든 성도가 서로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높여드리고 그리고 섬기는 자가 되어서 사랑이 넘치는 건강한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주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또 높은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너희 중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을 섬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헐벗은 자, 옥에 갇힌 자, 병든 자를 섬기는 것이, 돌보는 것이, 그리고 목마른 사람에게 시원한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것이, 그들의 꼭 필요함을 채워주는 것이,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상처받은 고름을 만져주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사오니 아버지여, 세상 살면서 곤고한 심령들이 교회가 피난처가 됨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고 샘을 얻고 돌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받으러 왔다가 서로 싸우는 모습을 보고 더 큰 상처를 받고 떠나는 일이 결코 우리 가운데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 상한 자, 육신의 병든 자, 곤고한 자, 모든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쉼을 얻고 고침을 받고 회복되어 돌아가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혹 말로나 상처 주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눈치 잘못 주어서 우리 눈길 잘못된 눈길로 말미암아 상처받고 돌아오는 사람도 결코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혹 우리 가운데 목마른 한 사람이 있지 않는가 주의 깊게 살펴보고 그에게 냉수 한 그릇을 대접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큰사랑교회라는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사랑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게 하여 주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